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한국의 치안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국가 중 하나로 꼽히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한국에는 강력한 경찰력과 많은 CCTV, 사려 깊은 한국인들이 있습니다. 한국은 치안이 좋은 나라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한국에 놀러온 미국인들은 한국인들이 새벽 길거리에서 술을 마시며 돌아다니는 모습을 보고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다고 합니다. 미국은 큰 도시가 아닌 이상 새벽에 길거리를 돌아다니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치안이 좋지 않은 나라 중 하나입니다. 미국인들은 한국의 이러한 모습을 보곤 한국은 미국보다 안전한 나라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한국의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를 보곤 미국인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에 무인 가게가 생긴다면 그 가게는 망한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이죠. 아마 이미 물건을 도둑맞았을 겁니다. 하지만 한국은 다릅니다. 한국인들은 양심적으로 행동하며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의 물건을 훔치지 않습니다. 한국 경찰은 범죄를 예방하고 범죄자를 잡기 위해 열심히 노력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 경찰은 CCTV를 사용하여 범죄를 예방합니다. 한국에는 전국에 수백만 대의 CCTV가 설치되어 있어 범죄자의 움직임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한국 경찰은 또한 지문과 DNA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여 범죄자를 잡습니다. 한국에는 수백만 개의 지문과 DNA 샘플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어 있어 범죄자의 신원을 빠르고 쉽게 식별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치안이 좋은 또 다른 이유는 범죄율이 매우 낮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범죄율은 세계에서 가장 낮은 수준 중 하나입니다. 이는 한국 사람들이 매우 법을 준수하며 범죄를 저지를 가능성이 적기 때문입니다. 또한 한국에는 매우 효과적인 법 집행 시스템이 있어 범죄자들이 잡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의 치안이 좋은 이유는 한국 사람들이 매우 친절하고 사려 깊기 때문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여행객이나 새로운 이민자들을 환영하며 그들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한국 사람들은 또한 매우 도움이 되고 필요한 것을 찾도록 기꺼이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한국에서는 길을 잃은 여행자를 도와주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길을 잃은 여행자에게 길을 찾는 데 도움을 주고 필요한 경우 목적지까지 데려다 줄 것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또한 여행객에게 음식과 숙소를 제공하는 것을 꺼리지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한국은 매우 안전한 국가입니다. 강력한 경찰력, 낮은 범죄율, 친절하고 사려 깊은 사람들 덕분에 한국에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한국 여행을 고려하고 있다면 치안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여행지 중 하나입니다. 2022년 세계 안전도시지수에서 한국은 2위, 2023년 세계 평화지수에서 1위, 2023년 세계 관광 경쟁력 지수에서 1위, 2023년 세계 여성 안전지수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러한 순위는 한국이 안전하고 환영하는 국가임을 보여줍니다. 한국 여행을 고려하고 있다면 치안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한국은 당신과 가족을 안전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그러니 외국인들이 한국으로 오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없습니다. 치안을 걱정할 필요가 없으므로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한국의 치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